우리 11월 달에 왔었어야 했다니까?
왜?
이게 10월 달에 오니까 뱀과 벌을 조심해야 돼.
November.
<laughs>
아, 이거 공부해왔지?
여러분들 화담숲은 11월에 오세요.
지역 축제 진짜 많이 한다. 나 그거 웃겼던 게 살다가 근데 무슨 새우젓 축제를 한다는 거야. 서울에서 새우젓 축제 뭐가 재밌 안 어울려. 약간 보쌈 뭐 이런 거 같이. 추워.
오늘 운해 찍으러 가야 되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물안개 찍으러 가야 돼.
물안개.
물안개를 피는.
롯데리아?
롯데리아 갔다 봅시다.
어, 너무 좋다.
맛있겠다. 여기다.
멜론빵. 나도 메론.
엥?
<laughs> 저 차 대형 차량 입구로 들어가는 거 봐.
저래도 되나?
모르겠어. 상관없는 것 같아. 응.
첫 번째 출구입니다.
왜? 왜? 에?
뭐해?
낙엽 맞았어.
뭐해?
낙엽 맞았어.
바보야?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뀨.
뀨. 수용.
예매하신 분들은 별도의 발권 없이 카카오톡으로 전송된 QR코드로 입장
들어갈까 우리?
오!
<laughs> 들어갈까?
<coughs> 괜찮은데? 우린 입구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지.
어.
안녕 하고 태어나줘서 고마워. <laughs> 진짜 개쓰레기다.
<laughs> 일찍 오는 사람만 데리고 가자.
와, 선착순 한 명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어.
어, 나왔다.
누구야? 아, 둘이 동시에 오네. 선착순 한 명.
선착순 한 명.
15분 예매하신 분들까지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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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오잉?
이랬는데 막 날짜 다른 날임 막 이러면.
<laughs> 네, 4명이요.
가방에 먹을 거나
아니요, 그런 거 없고 카메라 있어요. <laughs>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
열어야.
네. 네, 감사합니다. 50분 모노레일이거든? 응.
5분 남았네?
5분 남았네?
오, 씨, 예쁘다, 여기.
오, 이거 우리 월드에서 봤던 거다.
<laughs> 태연아, 따라해봐.
뭐야,
제주에서 이거 봤다고?
따라해봐.
우리 추억을 까먹은 거야 벌써?
와, 너무하네.
나한테 이거 따라해보라 했잖아.
<laughs> 맞아, 따라해봐.
근데 다리 개수가 다른데 어떻게 따라하냐.
선수님, 저건 따라 안 해요?
어떻게 따라해요? 일단 다리 개수가 다르잖아요.
<laughs> 달라?
응?
달라?
다르잖아.
<laughs>
어, 징그러워.
그니까.
무당벌레 귀여운데 저거 너무 확대해놨어.
아니, 그리고 약간 몸통만 확대해주지 너무 진짜.
여기 타자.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엄마 앞으로 올래?
인원 제한이 있어서. 오, 타임 맞춰 잘 왔네. 큰일 날 뻔했다.
잘 나오고 있는겨?
2번 승강장에 내려가지고 2번 승강장에서 3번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생강나무.
진짜?
보자.
잉, 징그러.
오, 길 따라 숨어있는 한국의 새들을 찾아보세요.
오, 길 따라 숨어있는 한국의 새들을 찾아보세요. 오, 새집이다.
새다.
귀여워.
여기 있다.
뭐야?
어디? 와, 뭐야.
여기 있네, 새.
아, 진짜 진짜 잘하네.
<laughs>
어? 새 소리나, 근데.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여기도 많이 본 거 같은데.
근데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다 그래. 성대도 그랬다니까. 어제 답사 갔을 때 이상했었어.
이러다가 또 막 다 필 때 기다리면은 또 다 이제 떨어져 있고.
막 놓쳐. 놓칠 수밖에 없어.
와, 소나무.
한 장 찍어드려요? 찍어드려요?
이거 잠깐 돌려줘야지.
이 소나무들 사이로 저 단풍나무 나오는 거 구성 예쁘다. 오, 구성 진짜 좋은데? 가봐, 앞으로.
가.
가봐.
가.
가봐. 예쁠 것 같아, 여기 길.
가.
멀리 가봐, 멀리.
어.
100, 400 렌즈 샀어?
응.
오.
부럽지.
내가 가져가야겠다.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진짜. 아니, 얼굴이 나오면 웃기게라도 찍겠는데 얼굴도 안 나와.
아, 이게 온다, 온다, 온다. 현사 온다. 여기 땡겨 찍으면 예쁘겠다.
못 들르겠다. 어? 그런.
근데 단풍이 없어. 이렇게 포인트 잡으면 잡을 수가 있겠네, 어디든. 여기 이제 관람 방향.
아까 딱 저런 view를 정면으로 딱 찍을 수 있으면 이쁠 것 같은데.
응. 어디, 아까,
약간 너무 옆면이어서.
그 1코스 가면 있어.
1코스에 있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갔다 오게 하자.
카메라 4개 들고.
오케이, 오케이. 딱 좋다. 아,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구나. 분재원.
위에 올라가.
관람용 길이 아니라 써있잖아.
어? 몰랐어.
자식아.
몰랐어.
몰랐으면 갔다 와.
맞아, 몰랐으면 사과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확실히 근데 첫 타임 들어오는 게 좋긴 하네. 이거 사람들 더 많을 거라 생각하니까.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어.
그니까.
관람 절대 못할 듯.
그리고 막 중간에 이렇게 멈춰서 사진 찍는 것도 너무.
이래서 일찍 오라고 한 거구나.
길이 생각보단 넓지가 않아.
내 생각하는 그 엄청 막 들었던 얘기보단 다이나믹한 그런 view 안 나오는 것 같아.
View 자체가 막 생각했던
맞아, 맞아. 그 풍경 사진 찍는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수목원 온 것 같은 느낌이야.
응. 그냥 가족 산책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나는 되게 붉게 물들었다 해도 막 뭔가 엄청난 view는 아닌 그런 느낌?
물론 이제 날씨 운 이런 게 있다고 해도
여긴 또 이쁜.
우리 11월 달에 왔었어야 했다니까.
왜?
이게 10월 달에 오니까 뱀과 벌을 조심해야 돼.
November.
<laughs>
아, 이거 공부해왔지?
여러분들 화담숲은 11월에 오세요. 아, 이 November 드립은 성공적이었다.
미쳐버리겠다. 언제 말할까 계속 고민하고 있어.
<laughs>
아까 맨 처음 맨 위에서 뱀벌 있는 거부터 아, November 언제 할까 언제 들으실까 고민하다가 그래서 또 내려가면서 좀 이따 뱀벌 없으면 어떡하지?
와, 완전 꽃밭이네.
그러게.
모노레일은 어디에도 있어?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모노레일. 여기도 이쁜데? 사람 없을 때 찍어야 되겠다. 세 번째 내렸으면 아무것도 못 보고 집에 갈 뻔했네.
세 번째가 마지막 정거장인가?
응, 마지막 정거장. 그리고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나 봐. 가방도 가져오길 잘했네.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아가지고. 난 그 느티나무도 궁금해. 아니, 그 은행나무도.
은행나무?
어. 만개리.
빵게리.
만개리.
모를까.
오르 <laughs> 밤고래. <laughs>
어?
지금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여기도 있네? 뭐 계속 있어.
아니, 아까 거기잖아. 여기 바보야.
찍었잖아.
이 바본가?
아, 똑같은데요?
핸드폰!
<gasps> 와, 진짜 예쁘다. 35mm네, 여긴. 와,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예쁜데?
포토존이 뒤에 있는 거야? 여기가 포토존이라는 거야?
아, 팔 개 아파.
옆포존?
여기가 포토존이다?
어, 옆포존.
옆포존 요새 살아있나? 여기 그 원앙 개쩔어 여기.
이쪽? 원앙?
원앙.
원앙 보러 가자. 원앙 연못이 이쁘대요. 아, 그런데 우리 저기 탔던 데인가 보네.
원앙 미쳤어.
아.
어.
번지 없는 주막이 뭐야?
번지 수가 없나 보지.
아까 저거 찍었는데.
번지 없는 주막이 이거네. 씨앗 쿠키 아니야? 안녕하세요. 요거 4개입니다.
먹는 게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거지?
새싹이 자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돌아 먹어.
하나씩 꺼내봐.
뭐지?
아, 하나씩 꺼내는 거구나, 이렇게. 오케이.
어릴 때 그거 잔디 인형 뭐 이런.
물만 주면 새싹이 자라나.
오, 신기하다. 집 가서 해봐야지. 아, 이렇게 있네.
이번 특 안함.
아남.
와, 화분이 없어도 된대.
왜?
오. 아, 이게 화분이네.
주의 먹지 마세요.
가자. 이제 원주로 넘어갑니다. 후기는 어때? 어땠어?
파전 맛있네.